지성으로 참회하옵니다. 끝없는 옛적 이 몸을 받은 후부터 항상 열 가지 악업으로 중생들을 괴롭혔나이다. 부모에게 불효하고 삼보를 비방하며 오역죄와 착하지 못한 업을 지었사오니 이 여러 가지 죄를 저지른 인연으로 허망한 생각이 뒤바뀌어 얽매이고 한량없는 생사의 고통을 받게 된 것을 머리 조아려 참회하오니 이 고통 소멸되어지이다. 참회를 마치옵고 지성으로 아미타 부처님께 예배하나이다. 지성으로 간청하옵니다. 대자 대비하신 부처님께서 항상 공한 지혜로 삼계를 비치시오나 중생이 눈 어두워 알지 못하고 생사의 고통바다에 빠졌나이다. 중생을 건너 고통을 여의도록 항상 계시면서 법륜 굴리시기를 간청하나이다. 간청을 마치옵고 지성으로 아미타 부처님께 예배하나이다. 지성으로 따라 기뻐하옵니다. 아득한 옛적부터 오늘에 이르도록 시기하는 마음 가지옵고 교만과 방탕한 생각이 어리석음에서 생기어 항상 성내는 독한 불길이 지혜와 자비한 선근을 태워버리니 오늘날 깊이 생각하여 깨닫고 꾸준히 정진하며 따라 기뻐하는 마음을 내었나이다. 따라 기뻐함을 마치옵고 지성으로 아미타 부처님께 예배하나이다.
지성으로 회향하옵니다. 삼계 헤매면서 어리석은 애정으로 태 속에 들고 나서는 또 늙어 죽으며 고통바다에서 엎치락 뒤치락 하옵더니 제가 이제 이 복을 닦아 안락국으로 회향하여 왕생하려 하나이다. 회향을 마치옵고 지성으로 아미타 부처님께 예배하나이다. 지성으로 발원하옵니다. 태로 나는 이 몸을 버리고 극락세계에 왕생하여 아미타 부처님의 그지없는 공덕의 몸 어서 배옵고 여러 부처님과 성현들도 그와 같이 배우며 여섯 가지 신통 얻어 고통에 빠진 중생들을 구하려 하옵니다. 허공계가 다하고 법계가 다하여야만 저희 서원도 다하겠나이다. 발원하여 마치옵고 지성으로 아미타 부처님께 예배하나이다. 나무시방불, 나무시방법, 나무시방승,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아미타불, 나무문수보살, 나무보현보살, 나무관세음보살, 나무지장보살, 나무제존보살 마하살, 마하반야바라밀.